자, 우리 이번에 아육대 키즈죠. 우리 스트레이키즈 현진 씨와 있지 예지 씨가 직접 준비한 코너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두 분이 직접 소개해 주세요.
와우. 음중 같겠는데요?
네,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요.
네.
아육대를 통해 알아본 아육대 연도별 히트송입니다.
아육대를 보면 히트송이 보인다. 아이송 함께 보시죠.
보시죠. M, B,
C.
오, 자연스럽네.
오.
리허설도 없이 잘하시네.
아, 좋네.
안녕하세요. 아육대를 보면 히트송이 보인다.
일명 아이송을 소개시켜드릴 저는 가요계의 열정공주 있지, 믿지, 맞지, 예지.
그리고 엠비씨의 아들, 음중 아들램, 스트레이키즈 현진입니다. 우! 아이송 정말 제목만 들어도 막 가슴이 두근두근하지 않나요?
에이, 현진씨, 두근두근이라뇨. 가슴은 두준두준하는 거죠.
어, 뭐죠? 갑자기, 갑자기. 와, 이거 재밌다, 영상.
여러분들의 가슴을 두준두준하게 만든 아이돌 스타들이 총출동했던 아육대! 아육대를 보면 또 그 해를 강타한 히트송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과연 아육대 일 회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아이송의 곡은 무슨 곡일까요?
그럼 우리 빨리 만나볼까요? 뮤직 스타트! 네, 이천십 년 화려한 포문을 연 아육대 샤이니 선배님들의 활약이 아주 대단했는데요.
이천십 년 아이송은 바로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루시퍼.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루시퍼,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법은 루시퍼.
루시퍼 하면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오늘의 전현무 씨를 있게 한 무시퍼!
아우, 춤, 아이.
어머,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도요, 진짜 처음부터 너무 강력한 영상을 본 것 같아요.
저게 그 댄스 아카데미에서 배운 춤입니다.
그쵸.
예.
아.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어? 우리 학원에서 배웠다는 얘기.
그 학원 문 닫았대요.
그럼 이 기세를 몰아 이천십일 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십일 년에는 이분들의 활약도 대단했는데요. 육상돌이라는 수식어를 탄생시킨 분들이죠. 바로바로 시스타!
시스타!
시스타, 그렇죠.
이천십일 년 아이송은 시스타 선배님들의 My Boy!
어, 예지씨 이 춤 기억나시죠? My boy, my boy, baby.
아, 추억의 노래다.
시스타 인기는 쭉쭉 이천십이 년까지 이어집니다.
네, 이천십이 년 아이송은 바로 시스타의 나 혼자. 예지씨 또 이 학다리 춤 기억하시죠?
당연하죠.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를 보고.
같이 촬영한 건 맞죠?
아니, 붙인 거예요.
아, 붙인 거예요?
예, 따로 찍어서 붙였어요.
아. <laughs>
와, 드디어 엑소 선배님들이에요.
엑소, 엑소, 엑소.
엑소, 엑소, 엑소.
네, 이천십삼 년 아이송은 엑소의 으르렁입니다.
아, 으르렁, 으르렁 시대였지.
다시 봐도 정말 퍼펙트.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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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따로 찍었는데 되게 같이 있는 느낌 나고 좋네. 예.
자연스럽네요, 되게.
<laughs>
이천십삼 년 아육대 하면 이분들을 빼놓을 수 없죠. 바로바로 에이핑크.
에이핑크! 메달을 못 따도
슬퍼하지 마, no no no.
일 등을 못해도
슬퍼하지 마, no no no.
보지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보지도 않고 얘기를 해요. <laughs> 뭔지도 모르고.
입력하면 그냥 입력값이 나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정말 no no no인데요.
예.
전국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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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풍으로 만들었던 에이핑크 선배님들.
이 노래를 엄청난 분들이 패러디 하셨더라고요.
아이 뭐야?
뭐야? 이분들 누구예요?
비투비예요. 아, 비투비예요?
아, 진짜 여잔 줄 알았어.
상큼 발랄 큐티까지 모두 다 있네요.
커버 무대의 전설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메가 히트곡이 등장하는데요.
네, 이천십사 년 아이송은 바로 걸스데이 선배님의 Something.
그 누름 나오네요. 댄스 자판기 같아요.
네, 이 부분에서는 또 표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커버 무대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네, 또 엄청 눈부실 예정이니까요. 우리 그럼 두 눈을 살짝 가리고 시작해볼까요?
눈부셔!
드디어 이천십오 년 엄청난 활약을 펼친 이분들을 소개할 시간이네요.
이천십오 년 가요계의 한 획을 그은 아이송의 주인공은 바로 역주행의 아이콘!
네, 살아있는 역주행의 신화 이엑스아이디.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네, 이천십사 년 팔월에 나온 노래가 역주행 대한민국을 위아래 열풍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분도 그 열풍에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방탄소년단 정국 선배님? 네, 이천십육 년 드디어 아육대 이분들이 떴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이천십육 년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활약은 아육대에서도 가요계에서도 대단했는데요.
오빠 갔다 올게. 저 이글거리는 눈빛 좀 보세요.
이천십육 년을 강타한 아이송은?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불타오르네 파이어. <laughs>
파이어. 아, 저,
하지만 예지씨, 그 노래만 히트한 게 아니라고요.
헉, 혹시 그 노래? 내 피땀 눈물.
방탄소년단 또 잘 달렸어요. 또 아육대에서.
전 세계 아미들의 심장에 화살을 쏜 순간이죠.
역시 역시 전 세계가 반할만 하네요.
어?
헉, 예지씨 무슨 일이에요?
레드벨벳 선배님들의 사랑의 화살이 저에게 콕 박혀버린 것 같아요. 레드벨벳 선배님들의 사랑의 화살이 저에게 콕 박혀버린 것 같아요.
진짜 아파 보여요. 예.
어, 연기력이 훌륭하네요.
잘한다, 진짜.
예, method네.
네, 이천십칠 년 아육대를 강타한 아이송은 바로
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
북한 가서도 저 노래를 불렀었죠. 예.
빨간 맛이더래요.
아육대는 명절마다 돌아오는 거야!
현진 씨, 지금 부메랑 던진 건가요?
맞아요.
이천십팔 년 아이송은 워너원의 부메랑이군요.
그런데 이 춤을 또 이분이 또 또 추고야 말았습니다. 바로바로 전현무 선배님.
나? 내가 언제? 아, 아우.
전현무 선배님 볼수록 탐나는 댄스 인재인 것 같아요. 저희 노래도 춤 한번 춰주세요.
있지도요, 있지.
저희 스키즈부터요. 스키즈. <laughs> 스키즈.
있지.
예지씨, 이천십구 년 아육대를 강타한 아이송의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이래도 예쁘고 저래도 예쁘고 아육대에서 수많은 짤을 만들어낸 분들이죠. 트와이스 선배님들입니다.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군 시절이 또 생각나네요.
맞아요.
네.
아, 군 시절을 떠올리는군요.
저때 이제 저희 복무 중이어서.
가장 힘이 됐겠네요. 예.
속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육대에서는
속보면 다급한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속보입니다. 예.
톤이 굉장히 일정해요. 예, 너무 좋습니다.
일정합니다.
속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육대에서는 신인들의 활약이 아주 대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노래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있지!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오, 카리스마.
와, 진짜 멋있다.
완전 다르다.
오, 있지.
아, 민호 씨 많이 힘이 됐었나 봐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육대를 보면 히트송이 보인다. 올 이천이십일 년 아이송이 되기 위해 저희 있지
스트레이키즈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이돌의 중심 아육대!
다음 추석에도 기대하 쇼쇼쇼.
기대하 쇼쇼쇼.
안녕.
안녕.